10월 31일 목요일이죠. 한국 시간으로 10월 30일 수요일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테슬라 속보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뉴스는요, 테슬라 중심으로 다른 주식 뉴스들은 헤드라인 중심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이따가 저녁 때 테슬라의 또 약간 숨겨진 보석 같은 뉴스들이 있거든요. 저희들이 샅샅이 쌍끌이 어선처럼 긁어 모으니까 그 소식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상당히 테슬라 입장에서는 좀 안 좋은 소식인데요. 자, 테슬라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 누구죠? BYD. 그쵸? 그 중국의 BYD 3분기 매출이 처음으로 테슬라를 제쳤다는 소식입니다. 조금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자, 올 3분기에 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인 BYD가 분기 매출 기준으로는 처음으로 미국의 테슬라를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BYD는 올해 3분기 들어 전년 동기 대비 24% 증가한 2011억 위안, 한국 돈으로 38조 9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고 오늘 밝혔는데요. 이는 테슬라의 3분기 매출보다 4조 원 남짓 많은 겁니다. 4조? 엄청나네요. BYD가 분기 매출로 테슬라를 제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분기 매출로. 자, BYD의 당기 순이익은 한국 돈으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조 2천억 원으로 11.5% 증가하면서 시장의 전망치를 웃돌았는데요. 다만 순이익은 테슬라가 아직 3조 원으로 한 발 앞서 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분위기로 가다가는 순이익도 곧 따라잡힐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가 매출 증가를 견인했는데요. 이 회사는 3분기에만 하이브리드 차 68만 5,800대를 팔았는데 이는 직전 분기보다 23.2%가 늘어난 겁니다. 같은 기간 순수 전기차 판매량은 4.1% 늘어나는데 그쳤습니다. 순수 전기차만 판매하는 테슬라의 차량 판매량도 46만 2,900대로 4.3% 증가했을 뿐인데요. 자, 4분기에도 실적 전망을 밝습니다. 통상 연말이 되면 차량 판매가 늘어나는 터라 3분기까지의 판매 추이가 유지될 경우에 BYD는 연간 판매 목표로 설정한 400만 대 문턱을 넘을 전망입니다. BYD는 올해 9월까지 약 274만 대를 팔아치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살펴봐야 될 것은, 항상 BYD의 이 기사를 볼 때는요, BYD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BYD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순수 전기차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차도 같이 만들어 팔거든요. 그래서 근데 요 이제 차량 판매는 같이 뭉뚱그려서 나오니까 순수 전기차만 파는 테슬라랑 그냥 비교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항상 순수 전기차가 얼마, 그 다음에 합쳐서 얼마를 봐야 되는데, 자, 순수 전기차와 이 테슬라 순수 전기차, BYD의 순수 전기차량의 판매를 보면 우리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죠.
뭐냐면 전기차 마켓이 지금 점점 점점 어떻게 된다? 그렇죠. 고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쭈그러들고 있다. 자, 이 소식 때문일까요? 오늘 테슬라 좀 반등에 성공하는가 싶었는데, 자, 장중 마이너스 0.76%로 마무리가 되었고, 애프터마켓에서도 지금 마이너스 0.49%로 지금 보고 계시죠? 흐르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합치면은 지금 1% 넘게 조금 빠지고 있는데, 이제 지금 반등이 들어와야 될 턱이거든요. 속전 없이 무너지면 안 되는데, 자, 일단 1분 봉을 제가 한번 좀 띄워놓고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타의 어닝 발표가 있었잖아요. 뭐 메타뿐만 아니라 오늘 진짜 어닝이 대박이었죠. 내일도 여러분 만만치가 않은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와, 정각 서부 시간으로 1시 끝나는 정각에 라이엇, BKNG, 그다음 암젠, 그다음에 스프라우트 마켓이죠. SFM 오늘 한 10% 가까이 올랐죠. 1시 5분에 메타, 로빈훗, 로쿠, 스타벅스, 엣지, 노바맥스, 도어대시, 이베이, 트윌로, 텔라닥. 1시 10분에는 마소, 코인베이스, 가바나. 1시 15분에는 MGM, 그 다음에 1시 30분에는 레모네이드. 와, 오늘 뭐 어닝이 대박이었는데 시장에 굉장히 굵직굵직한 영향을 미치는 종목들이 오늘 좀 안 좋았어요. 어저께는 AMD가 좀 이렇게 미끄러지더니 오늘 같은 경우는 메타, 그렇죠? 메타가 좀 상당히 좀 안 좋았고, 오히려 좀 안 좋을 거라고 예상했던 종목들은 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데, 자, 여러분 여기서 한마디 어떻습니까, 여러분? 3일 연장으로 지금 테슬라가 빠지고 있죠. 자, 이쯤 되면 자, 저희 미주놀이 얼마나 작게리, 자나깨나 리스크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276불, 저 고점에서 물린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악성 댓글러들 가운데. 그 기준으로 지금 보면 무려 지금 7.15%. 야, 요즘 같은 때 여러분 테슬라가 7% 빠지는 것을 감당하는 게 쉽지가 않죠. 7.15% 좀 빠지고 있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미주놀 방주로 오시게 되면 이렇게 폭풍 피해갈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더 알려드릴까요? 로빈훗 기술적 반등 들어오다가 지금 마이너스 10.11%. 오늘 어닝 발표했었거든요. 자, 로빈훗이 여러분 12월 달에 이벤트 하나 있는 거 아시죠? 그렇죠? 제가 로빈훗을 어닝 발표 이후에 들어가겠다고 계속해서 저희 멤버십 영상에서 강조했거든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신의 한 수였죠. 이렇듯 자, 미주놀의 매수 타점, 미주놀의 종목 선정, 미주놀의 작게리, 자나깨나 리스크 관리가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급등하는 종목들에 대한 급등하는 종목들에 대한 매일매일 종목 추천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보면 VSTE 124%, THAR 68.97%, 페닌 주식 그닥 잘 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고요. 자, MAXN은 봉준호네요. 예전도 추천드렸고요. 자, 레딧 말씀드렸죠 어제. 오늘 무려 41.97%. 와우. 물론 레딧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소식이 붙여지면서 함께 올랐지만 제가 레딧 종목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미국에는 한국처럼 그렇게 여러 사이트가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레딧은 갈 수밖에 없는 녀석이다라고 제가 100만 번 이야기했는데, 자, 오늘 굉장히 좋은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축하 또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아시겠습니까? 킴벌 머스크가 팔 때는 팔아야 됩니다. 단 한 번도 그는 최고점에서 안 판 적이 없었어요. 그가 팔면 늘 내려갔습니다. 이번에도 적중하고 있거든요. 그 외에 3인방. 자, 여러분 주식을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수급 측면에서 보면 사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주식은 내려가게 돼 있죠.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더 많으면 주식은 올라가게 돼 있죠. 여러분 그들이 한두 주 갖고 있습니까? 어마무시한 주식들을 갖고 있는 이들이 팔아 제끼는데 뭔 수로 버틸까요? 당분간 특별한 모멘텀이 없는 가운데 좀 지켜봐야겠고요. 여러분 오늘 뭐니 뭐니 해도 시장이 주목을 받을 것은 슈마컴이었죠. 자, 회계 조작 의혹이 확산되고 있으면서 담당자가 사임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박살났거든요. 한번 볼까요? 슈마컴 무려 장중에 42.68%, 애프터 2% 더 빠지니까 34%가 넘게. 와우. 칼처럼 떨어져서 이거 완전히 니은자네, 니은자. 그렇죠? 뭐 한편으로 여러분 SMCI split 되기 전에 1000불 넘었을 때 제가 매도 사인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이후에는 들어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말 안 듣고 들어간 사람들 얼마나 힘드실까. 마음이 좀 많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FOMO와 탐욕에 갇히고 뉴스를 필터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들은 제발 부탁이니까 저희 그냥 미주놀과 함께 하시자고요. 최소한 제가 미주놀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속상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일단 SMCI 같은 경우는 당분간 반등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반등이 나와도 여러분 이 초반에 나왔던 이 반등은 기술적 반등, 그냥 물린 기관들이 물량을 좀 떠넘기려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또 S&P 500에 들어와 있잖아. 그렇죠? 떠넘기려고 살짝 올린 거니까 이런 거에 또 따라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따라 들어가신 분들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일단 서버계의 엔비디아라고까지도 불렸죠. 슈마컴. 근데 지금 쉽지 않은 모양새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테슬라와 굵직굵직한 뉴스 전해드렸고요. 지금 한국은 출근길이잖아요. 여러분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 10월 한 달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11월이 남아 있습니다. 미주놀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